이십구 장 함수 이. 이십구 장에서는 여러가지 함수 관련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예제는 제곱 함수입니다. 이름은 square이고 제곱할 값과 제곱 횟수를 넘겨받고 제곱 횟수만큼 값을 곱한 다음 결과를 반환합니다. 만약 이와 십을 입력하면 이와 십이 전달되고 이의 십 제곱이 반환되어 천이십사가 출력됩니다. 이렇게 제곱의 결과가 반환됩니다. 두 번째 예제는 섭씨 온도를 화씨 온도로 바꾸는 함수입니다. 섭씨 온도를 입력받고 함수에 섭씨 온도를 넘겨주면 내부에서 화씨로 변환하여 반환합니다. 섭씨를 화씨로 변환한 식은 일 점 팔을 곱한 다음 삼십이를 더하는 것이므로 삼십 도를 입력하면 삼십 도 곱하기 일 점 팔 더하기 삼십이는 팔십육이 되고 return 팔십육, 그래서 결과는 팔십육이 나옵니다. 섭씨 온도 삼십 도를 입력하면 결과는 팔십육이 나옵니다.